저희 일 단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강좌는 기초단기 학교 강좌로서 시작반 강좌입니다. 따라서 처음 일본어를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이전에 공부를 했는데 다시 시작하는 분들한테 안성맞춤의 강좌가 되겠습니다. 자, 본 강좌에 앞서서 오티 강좌를 두 강 할 건데요. 첫 번째 강좌는 여러분들이 저희 일 단기 사이트에 오셔서 어떤 순서로 공부하면 최단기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안내해드리고, 두 번째 강좌에서는 본격적으로 일본어를 공부하기 전에 그 배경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시작하는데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강좌로서 수강 전략입니다. 최단기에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목표로 향해서 진군할 수 있을 건지 안내를 해드립니다. 우선 뭐 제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는 어, 오랫동안 일본어 공부와 일본어 어, 티칭만 쭉 전념했던 그런 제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에요. 일본어 교육을. 예, 이런 이제 제 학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의 경력은 뭐 제가 이제 대, 대표 강사로서 이천십일 년에 일 단기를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두 분 선생님을 또 모셔와 가지고 지금 전국에서 최강의 일본어 팀을 구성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현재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런 개인 또 업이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강의 경력을 이제까지 여러 군데에서 많이 해, 해왔는데요. 대학교 강좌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 대학에서 저는 그 초급, 중급, 그죠, 상급 골고루 다 강의를 해봤고, 또, 어, 한자라든지 발음, 그 다음에 일본 문화 또는 일본 사정 등등을, 어, 다양하게 강의를 해왔습니다. 특히 이게 JPT, JLPT 같은 것은 제가 이제 계절학기에 가서 또 꾸준히 강의를 또 해왔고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본어 학교 현지, 제가 일본 팔 년, 햇수로 팔 년 동안 유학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일본어 학교, 뭐 유학을 가서 여러분들 어학 배우는 학교 있죠? 그 아스카 일본어 학교로 해서 일본에서 두 번째로 큰 요코하마 역 앞에 있었던 그런 학교인데요. 거기에서 전임 강사로서 또 몇 년간 이렇게 쭉 강의를 해왔습니다. 예, 그리고 어, 또 그 학원에서도 이렇게 강의를 쭉 해왔는데요. 뭐 서울에 있는 뭐 시사 일본어 학원에서 뭐 JPT 전문 강사로서 또 고급 일본어 강사로서, 그리고 또 이제 파고다 종로 본원에서 이제 엔에이치케이 유성방송이라든지 드라마 이런 여러 가지 그 강의를 또 이렇게 다양한 과목을 해왔어요. 어학에서 할 수 있는 강의는 모두 제가 이제 섭렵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젊은 시절에 노량진에서 전 과목 그죠? 가장 빠른 마감을 칠 수 있었던 것은 그 한국 최초로 일본어 문법을 노래로 만들어서 히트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뭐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단기에 여러분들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먼저 기본기가 탄탄해야 돼요. 기본기 없이는 절대로 안 됩니다. 가장 빠른 것은 기본기를 탄탄하게 구축하는 거예요. 그럼 기본기를 탄탄하게 구축하시려면 공통 필수 과정이 있어요. 우리 일 단계의 공통 필수 과정. 목표가 뭐든지 시험이든 회화든 독해든 모든 사람이 거쳐야만 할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목표 달성을 위해서 탄탄하면서도 어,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공통 필수 과정이에요. 첫 번째 one step으로서 시작반이에요. 지금 이 강좌입니다. 이 강좌. 아, 그리고 중간에 문법 강좌로서 히라가나, 가타카나 그 문법 강좌가 있는데 요건 생략해도 좋고, 또 히라가나를 먼저, 가타카나를 먼저 익히고자 하는 분들은 요 강좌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펜맨십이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글씨를 써보고 또 문법을 같이 들어도 좋아요. 탄탄하게 꼼꼼하게 공부하고자 하는 분은 요 강의 다음에 요걸 들어도 좋고, 아니면 급히 가려는 분들한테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두 번째 스텝은 완성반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완성반 안 하고 문법으로 간다든지 다음 시험반으로 가면 어떻겠습니까? 안 돼. 시험반이라고 하는 거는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면 안 돼. 이거 순서대로 들어야 돼요. 빼서는 절대 안 되는 것들입니다. 허물어져요. 그러니까 완성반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문법 단기학교에서 개념 완성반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 완성반은 초급하고 중급을 이어주는 초급과 중급이 함께 들어있는 강좌예요. 가장 일본어에서 허리가 되는 과목입니다. 요거를 탄탄하게 해놓으시면 나중에 시험반에서 그 파워를 실감하게 될 거예요. 폭발적입니다. 꼭 요 강좌를 순서대로 듣고서 그 다음에는 시험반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험반이 되겠는데요. 어떤 분들은 제이피티와 제이엘피티를 따, 다른 거로 생각해요. 아, 아닙니다. JPT 시험을 잘 보는 사람은요, 제이엘피티가 문제가 안 돼요. 제이피티는 가장 기초적인 문제부터 뭐예요? 가장 고급 문제까지 한꺼번에 나와. 그러니까 좀 열받는 그런 구석이 있는데 JPT 점수를 따놓으면 제이엘피티는 문제가 안 됩니다. 얘는 급수별로, 그죠? 공부를 해서 급수를 따는 거고, 얘는 구백구십 점 만점, 이게 일본어 토익이야. 아, 근데 어떤 걸 준비해도 좋은데 여러분들이 문단기까지 완성하면 그 다음에 엔쓰리를 이제 공부하게 되는데 엔쓰리하고 JPT 육백 완벽 대비반 그 학습 내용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요걸 공부하게 되면 제이피티와 제이엘피티를 같이 잡을 수 있어요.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제이피티와 제이엘피티는 공통이요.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는 공통이에요. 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면 제이피티는 뭐가 더 추가되냐면 현지 일본어, 생활 일본어 같은 것이 더 추가가 되, 되기 때문에 어휘가 조금 다른 쪽으로 조금 더 습득하는 그런 부담은 있어요. 근데 요걸 공부하면 제이엘피티는 문제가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 그러니까 제이피티든 제이엘피티든 요걸 육백을 들으세요. 듣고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엔 투로 가면 돼요. J, JLPT 엔 투로 가셔도 문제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 육백 강좌는 청해를 뺀 나머지 모든 걸 다 다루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씨고 얘가 엘씨예요. 그래서 엘씨를 또 별도로 이제 공부를 하시면 엔 쓰리에도 충분히 대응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아주, 어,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과목이기 때문에 완전 호환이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 이거는 공부해본 분들이, 수강생들이 입증하는 그런 내용이니까, 예, 여러분 수강 후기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바로 엔 투로 가셔도 돼요. 가시면 돼요. 엔 투. 어, 그래서 엔 투에서도 요, 요 삼십 시간에 끝내는, 이건 삼십 시간이라는 건 선생님, 선생님 기준으로 삼십 시간이지 여러분들은 삼십 시간 훨씬 더 걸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감안하시고, 요거는 이게, 아, 청해를 뺀 나머지 다 커버하는 거고, 하나로 다 커버해요. 어떤 거는 뭐 어휘 따로, 문법 따로, 독해 따로, 그 다음에 청해 따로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걸리죠. 근데 이건 압축해서 집어넣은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셔서 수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청해반은 또 별도로 다른 선생님 거, 저는 청해는 현재 과목이 없거든요. 어, 어, 다른 선생님 걸 또 참고, 강의를 수강하셔서 청해에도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이 제이엘피, JPT 육백이 전혀 제이엘피티를 따는데 문제가 안 된다는 거. 어, 그리고 동시에 두 개를 잡으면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 이제, 그죠? 서류를 낼 때, 에, 두 가지 다 합격증을 또 제시할 수 있으니까 유리한 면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JLPT 엔 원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엔 원. 엔 원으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청해반은 또 별도로 다른 선생님 과목을 들으셔서 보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평생반 회원들은 자유롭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 지그재그로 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일 단계 고급 강좌로서 현재는 JPT 팔백이에요. 팔백이라고 이름을 졌지만 사실은 구백구십 점 만점까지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백육십 내용에서 어, 유-, 아, 육백 점에서 엔 투, 엔 원까지 하고서 마지막에 요걸 듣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요 좋은 고득점을 제이피티에서도 취득할 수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청해반을 또, 어, 수강을 해 주셔야 엘씨가 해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최고급 일본어까지 쭉 순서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가장 단기에 가장 빠르게 기초를 탄탄하게 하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길이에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일본어 공부하기 시작하기 전에 다음 시간은 발음을 위주로 강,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일본어의 기본 구조, 사실 일본어를 시작하긴 했는데 이게 한국어하고 어순이 같은데 어떤 면에서 또 영어하고 다른지 이런 것이 궁금한 분들이 있죠. 일본어 시제를 영어 시제하고 혼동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안심하세요. 한국말 하듯이 하시면 되니까. 자, 그 어, 근거를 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어와 일본어 어순이 같다는 거 다 잘 알고 계시죠? 어, 나는 사랑한다 영희를이 아니라 나는 영희를 사랑한다 하고 한국어가 똑같아요. 그리고 어, 나는 나 하는 건 私, 은는 하는 거는 は니까 私は 영희 を, 그죠? 목적어. 그래서 조사를 갖다 배치하면 돼요. 그 다음에 사랑한다 愛してる, 어, 이거 뭐 생략해서 말할 수도 있고 愛している愛してる 사랑하고 있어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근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어요. 어순이 같다고 그냥 등록하기만 해놓으면 되는 줄 알아. 천만 말씀. 똑같이 백 시간을 투자해서 열심히 했을 때 영어나 중국어보다 일본어는 서너 배는 빨리 진도를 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공부를 안 하면 안 되는 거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그런 그 각오를 좀 하시고 덤벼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본어는 또 뭐예요? 전치사가 없어. 한국어도 그렇잖아. 전치사가 없어. 뭐가 있어? 후치사에 조사가 있다는 거지. 한국말 하듯이. 조사용법이 조금 까다롭긴 해요. 예를 들어서 by bus 할 때 전치사가 있죠? 전치사 대신에 버스로, バスで, で 같은 로, で. 물론 で는 여러 가지 용법이 있어요. 근데 뭐뭐로 하는 수단용법도 있다. 여기서 교통수단이 되겠지. 같단 말이죠. 흐름이. 그 다음에 저는 차성훈입니다. 제가 차성훈입니다 할 때 뉘앙스가 좀 다르죠. 근데 私は를 쓰면 되는 거. 저는 제가 차성훈입니다 할 때는 私が. 한국에서는 주격조사로서 은는 이가를 얘기하는데 일본에서는 아니에요. は는 은, は는 은는이고 が가 이가예요. 그러면 얘는 주제라고 그래. は나 는은 일본에서 주제라고 하고 が, 가는 주어라고 합니다. 주제라고 하는 건 뭐예요? 뉘앙스가 달라. 저는 차성훈입니다 할 때는 주제를 딱 던져놓고 차성훈입니다가 전하고자 하는, 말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이에요. 그리고 제가 차성훈입니다 할 때는 제가가 핵심 내용이야. 그죠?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다른 거예요. 일본에서는 그렇게 철저히 구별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한국어하고 조금 혼동되는 면도 있어요. 의외로 이 와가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박사 학위를 딸 수 있는 그런 주제가 되니까, 연구 주제. 음. 어쨌거나 이와 같이 한국어처럼 똑같이, 그죠? 조사를 가지고 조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의 에, 그 대명사에 그 I, my, me, you, your, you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런 거를 조사로 조정한, 조사를 써서. 어. 자, 한국어하고 아주 유사한 어미 변화를 한다. 언어가 틀리니까 물론 좀 다르죠. 그러나 구조가 똑같다는 얘기야. 한국어, 일본어를 대조해보면 춥다에서 우리가 부정할 때 않다를 붙이지? 그럼 춥다를 뭐로 변형해야 돼? 춥지로 어미 변화 활용을 해야 돼. 우리는 문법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누가 얘기 안 해도 자동으로 돼요. 근데 외국인이 한국어를 배울 때는 이걸 학습을 해야지. 마찬가지 우리도 이거 학습해야 되는데 일본에서 춥다가 寒い, 사무이에요. 그러면 춥지로 바뀌어서 않다를 붙이는 것처럼 않다가 나이거든. 얘가 없다도 있지만 어떤 걸 부정할 때는 않다예요. 그러면 사무이가 춥다가 춥지가 되는 것처럼 사무이가 사무꾸로 바뀐다는 얘기야. 만약에 춥지 않다를 않았다로 하려면 여기다 안에다가 다를 지우고 아따를 갖다 붙이면 춥지 않았다고 과거가 되잖아. 그럼 일본에서도 사무꾸 나이에서 요 나이에서 얘를, 얘를 나이를 나까, 나까스로 바꾸고 이제 한글로 써야겠지. 여러분들 아직 일본어를 모른다고 가정하고 나까스에다가 깠다가 과거에 깠다가 나깠다 이렇게 뭔가를 의미를 더 추가하려면 여기다 말을 갖다 덧붙이면 돼. 이런 걸 교착을 하고 그래. 전문용어로 교라고 하는 거 갖다 덧붙인다는 얘기야. 우리 옛날에 아교풀이 있었지. 접착제. 그러니까 교착을 하고 그래. 이렇게 자꾸 뭔가를 붙여가지고 의미를 바꾸고 추가하는 거를 전문용어로 교착을 하고 그래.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같은 그죠? 어, 어미 변화, 활용을 가지고 있다. 이것만 해도 벌써 열심히 한다면요, 빨리 진도를 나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다음에 일본어나 한국어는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돼. 왜? 말 끝에서 얘가 나한테 반말을 하는지 아니면 부정을 하는지가 결정되니까. 그죠? 먼저 막 부정어가, 부정사가 나오지 않고 끝에 가봐야 얘가 나한테 어떻게 말하는지 들을 수 있지. 그러니까 문체 그 말투가 반말인지 공손말인지 이런 것들은 끝에서 결정한다. 그런 이제 한국어하고 공통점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차성훈, 내가 차성훈이니까 이름은 알아야지. 선생님 이름 모르면 안 되지. 차성훈이다, 차성훈이 할 때 일본어로 차성훈다. 아, 근데 조금 더 차성훈이라고 하고 주장하는 기분일 때 요를 붙이면 돼요. 차성훈다요. 이제 본강에 나올 거야. 또 정중하게 말하고 싶어. 그럼 이다를 뭐로 바꿔? 입니다로 바꾸면 되지. 일본에서 마찬가지. 나를 데스로 바꾸면 입니다가 돼. 차성훈 데스. 그러면 차성훈 이옵니다. 우리 이런 말 지금 안 쓰지. 다만 사극 같은 데서 볼 수 있잖아. 그런 기분으로 말할 때는 차성훈 でございます, 명사 でございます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라는 말을 갖다 붙여. 비가 아메. 비가 안 오면 속 타잖아. 주여 비를 내려줘 주옵소서. 아멘 하고 마지막 기도를 해야지. 그럼 뭐야? 아메다. 비야. 비라고. 근데 정중하게 말해봐. 아메です. 회장님이 비서한테 물어서 비냐고 물어서 아메でございます. 비이옵니다. 번역할 때는 비입니다. 비입니다. 좋은데 얘가 한결 더 정중하다는 얘기. 이렇게 경어가 끄트머리에서 결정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대명사의 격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이거. I, my, me, you, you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어. 왜? 그 나는 하는 건 조사를 갖다 붙이면 나의, 나를이지. I, my, me 하고 이렇게 말이 바뀌지 않아요. 굴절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나는 할 때는 는에 해당되는 조사 와타시와, 나의 할 때는 와타시노, 나를 할 때는 와타시오 이런 식으로 조사를 갖다 배치하면 돼. 그러니까 대명사가 제 구실을 하는 게 못하는 게요? 못하는 게요. 그러니까 대명사는 따로 분류할 필요가 없어. 품사로서의 가치가 떨어져. 그래서 명사에 포함돼 버렸어요. 어.
대명사는 명사 안에 들어가 버린다. 따로 분리하지 않는다. 의미가 없는 거야. 어, 뭐 대명사의 뭐, 어, 인칭에 따라서 뭐 뒤에 서술어가 바뀌거나 그런 일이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한국어 하듯이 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영어하고 또 차이점이 있고 우리 한국어하고 이제 같은 공통점이 있는데 뭐 대명사, 관계사가 없다. 관계사가 없다는 거는 어떤 의미에서 뭐예요? 뒤에서 수식하지 않는다. 앞에서 맛있는 커피, 그죠? 커다란 테레비하고 뒤를 수식하는 거. 앞에서 뒤로. 편하지. 한국어처럼 앞에서 뒤로 수식한다. 자연스럽게. 그다음에 문법적인 성, 뭐 여성, 남성, 중성 이런 거 없어. 단수 복수에 따라서 수일치도 없어. 어, 그다음에 관사나 정관사도 없어. 이런 다양한 여러 가지 그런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이런 점을 가지고, 그렇다고 일본어가 쉬우냐? 아니에요. 외국어인데 어떻게 쉬울 수가 있어요? 일본어의 어려운 점은 물론 이제 한자를 쓴다는 것도 있고, 근데 좀 익숙해지면 괜찮지만 그거보다는 언어적인 발상이 달라. 문화가 달라요. 우리 한국은 그죠? 붓으로, 그죠? 학문을 하던 선비가 다스리는 그런 사회였고, 일본은 칼을 찬 사무라이가 다스리는 그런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언어 자체가 발상이 틀려. 늘 자기 몸을 사리는 거예요, 일본어에서는. 발음도 조심하고요. 어법도 직접적인 표현을 피하고 간접적인 거 애매하게 표현하고, 그래서 자기가 책임질 일을 덜 만드는 거지. 그렇게 조심하는 그런 어법을 구사하는 그런 어떤 발상, 문화 차이를 점점 우리가 거기까지 폭넓게 이해하면서 어학으로 들어가야, 그죠? 어, 올바른 그 시점에서 어학을 공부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발음을 가지고 공부할 거예요. 일본어 발음이 어떻게 형성됐고, 한국과 어떻게 차이가 나고, 또 본격적으로 일본어를 학습하기 전에 배경 지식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갖출 것인지에 대해서 유익한 강좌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좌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